몇 년 전에 엘 엑스 지인이라는 대그룹 창호회사에 창호를 맡긴 적이, 맡긴 적이 있었는데요. 보시다시피 아래층에는 이렇게 십 년 마크가 뚜렷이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유리도 이렇게 Super Low E Air라고 이렇게 써 있는 유리를 썼고요. 또 위층에 올라가면은요, 위층에는 십 년 보증 마크라는 말이, 그 마크가 전혀 붙어 있질 않습니다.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자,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. 이 층에는요, 이렇게 십 년 보증 마크가 붙어 있질 않습니다. 보이시죠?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. 대리점에 가면은요, 견본마다 전부 다, 창호 견본마다 전부 다 십 년 마크가 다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유리도 가장 얇은 거, 최근에는 잘 사용하지도 않는 이 유리를 썼습니다. 그래서 결로가 생기는 거는 뭐 물론이고요. 더군다나 이 마크가 없으면은 십 년 보증을 못 받는 것입니다. 그런데도 본사에서는 이런 일을 주를 하지 않고 삼 년 연속 소비자 만족 일 위니 어쩌니 이런 그 헛된 말을 퍼뜨리고 있고요. 더욱 심각한 거는 유리에 대한 상식이 거의 일반인들은 없는데 이렇게 나이 먹은 사람이나 일반인, 일반 소비자들을 속여서 얼마든지 유리를 얇은 걸 쓸 수 있고 십 년 보증 마크를 안 붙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이의, 제삼의 피해자가 계속 나올 수 있는데도 회사에서는, 그러니까 본사에서는 전혀 나몰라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수많은 광고비를 들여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나처럼 소비자가 이렇게 생긴다면은 내가 다음 공사 때 또 엘엑스 지인이라는 창호에 맡기겠습니까? 이미 제가 일 층, 이 층 따로 공사를 했고요. 또 저 아랫집, 저 밑에 보이는 그 아랫집에도 제가 그 엘엑스 지인을 소개해서 그쪽에도 공사를 했습니다. 이 세 번이나 엘엑스 지인 회사에 공사를 한 이 소비자를 이렇게 나몰라라 하고 무시해서는 회사 발전에도 도움이 없고 우리 소비자들도, 소비자들도 피해를 많이 볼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이 점을 유의하셔서 창호 제작을 의뢰할 때는 꼭 잘 살피시고 유리 두께나 또 이렇게 십 년 보장이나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서 주문 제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